자, 이번에는 또 1학년 수학 문제 하나 풀어볼게요. 이거 모의고사 기출문제고요. 2024년 고등학교 1학년 10월 모의고사 14번에 나왔던 문제네요. 14번이라 그러면 쉬운 4점 문제네요. 한 3, 4등급 정도, 3, 4등급 정도 나오는 학생들이 반드시 풀어야 되는 문제네요. 자, 문제 한번 봅시다. X에 대한 자, 연립부등식이 나왔네요. 연립부등식인데 몇 차예요? 보니까 2차네요. 2차 연립부등식이 나왔어요. 이 2차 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x가 오직 하나 존재한대요. 부등식의 해는 보통 어떻게 나오는데 보통 이렇게 범위로 나오죠. 이렇게 그 범위 안에 있는 x들은 다 집어넣었을 때 부등식을 성립시킨다라는 의미가 부등식의 해의 의미니까 보통 범위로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해가 하나로 이렇게 딱 나오는 경우도 있죠. 특수한 경우. 그렇게 되도록 해야 되는 실수 a들의 값의 합을 구하래요. A가 그렇게 나오도록 하는 a가 여러 개 있나 보죠. 자, 그러면 첫 번째 부등식, 위에 있는 부등식부터 한번 봅시다. 자, 2차 부등식 풀이의 기본은 뭔가요? 기본은 함수 이용해서 푸는 거죠. 자, 요 덩어리를 y라고 놨을 때 이 x에다가 어떤 값을 집어넣어야지, 요 x에다가 어떤 값을 집어넣어야지 요 덩어리 값, 그러니까 y 값이죠. 요 덩어리 y 값이 음수가 나올까를 찾는 거니까 이걸 그래프로 보통 그리죠. 근데 그래프 그릴 때 우리 중학교 때 2차 함수 그래프 그릴 때는 꼭지점이 중요했었죠. 근데 2차 부등식 풀 때는 뭐가 중요해요? x절편이 중요하죠. 그럼 x절편을 한번 찾아봅시다. Y에다 0 넣었을 때의 x값이 x절편이니까 y에다 0을 넣어서 방정식을 만들어 보면은 이렇게 되죠. 그럼 해가 뭐가 되죠? 마이너스 9하고 a제곱 마이너스 6a 이렇게 되나요? 이렇게 두 개의 해가 있는데 이게 x절편이라는 거죠. 그럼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x축만 그릴게요. 그리고 아래로 볼록이죠. 2차항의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인데 여기가 지금 x절편이 될 텐데 x절편이 마이너스 9하고 이 덩어리 a제곱 마이너스 6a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쪽이 a제곱 마이너스 6a가 되고 이쪽이 마이너스 9가 되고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자, 그럼 어떤 경우에 이렇게 될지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A 값이 얼마를 넣었을 때, a 값이 뭐가 되었을 때 이 덩어리가 마이너스 9보다 더 클지 아니면 뭘 넣었을 때 이 덩어리가 마이너스 9보다 더 작을지에 따라서 이게 결정이 되겠죠. 그러면 또 이 덩어리에다가 뭐를 넣을지를 또 함수로 생각을 해봅시다. Y는 a제곱 마이너스 6a 요거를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이거는 꼭지점도 한번 찾아봅시다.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9 마이너스 9 이렇게 돼가지고 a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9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돼요?
자, 3, 마이너스 9가 꼭지점이죠. 대충 여기가 마이너스 9라고 하고 x절편은 여기서 암산되나요? 여기서 x절편은 0하고 6이니까 0하고 6 이렇게 되고 여기가 꼭지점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가 되겠네요. <laughs> 자, 이게 a축이고 이게 y축이고. 자, 그러면 a에다가 어떤 걸 넣어도 마이너스 9보다 항상 크죠? A에다가 이걸 넣으면 얼마가 나오는 거고 요 값이 나오는 거고, a에다가 이걸 넣으면 요 값이 나오는 거고, a에다가 이걸 넣으면 요 값이 나오는 거고, 뭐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이 덩어리는, 이 덩어리 y값, 이 덩어리는 항상 뭐보다? 마이너스 9보다 크네요. 그러면은 이런 경우는 안 된다는 거죠, 지금. 이런 경우는 안 되고, 자, 항상 이게 더 큰데 뭐일 때만? A에다 3 넣었을 때만 어때요? 마이너스 9랑 이 덩어리랑 같아지는 거죠. A에다가 3을 넣었을 때는 이게 같아지면서 그래프도 이렇게 그려지지 않겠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그려봅시다. A가 3이 될 때는 어떻게 될까요? 이쪽에다 쓸까? A가 3이 될 때는 위의 식이 아예 어떻게 되는 거예요? 중근돼 버리는 거죠. x 플러스 9의 전체의 제곱, 이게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해가 어떻게 되나요? 자, 요거를 또 그래프로 그려보면은 요렇게 되겠죠. 여기가 마이너스 9. 그러면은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려면 뭐만? 이 덩어리가, 지금 이 덩어리가 음수가 되거나 0이 돼야 된다 그러죠. 음수가 되는 경우는 없죠. x에다 뭘 넣어도 음수 나오나요? 뭐 이런 거 다 넣어도 다 양수값만 나온다. 뭐 넣었을 때만? 마이너스 9 넣었을 때만 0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해가 위의 부등식의 해가 벌써 범위로 안 나오고 x는 마이너스 9 이런 식으로 하나 존재하게 나오네요. 뭐 아래식도 풀어봐야죠. a가 3일 때니까 아래식은 어떻게 돼요? x 마이너스 6, 이거는 x 마이너스 6 플러스 16이니까 x 플러스 10 이렇게 되나요? 이게 음수가 나오거나 0이 나오게 하는 x값들을 찾아라. 이것도 그래프 한번 그려봅시다. 그러면 x절편이 어떻게 되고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자, x에다가 어떤 걸 넣어야지 이게 음수가 나와요? 요 덩어리가 음수가 나오게 하는 x는 이런 거 넣으면 음수 나오죠. 이런 거 넣어도 음수 나오고 이런 거 넣으면 양수 나오고 그렇죠. 그래서 x가 마이너스 10부터 6까지, 마이너스 10이나 6도 넣을 수 있죠. 왜? 마이너스 10 넣으면 뭐가 나오니까? 0 나오니까 0도 들어가니까 6 넣어도 0 나오고. 그래서 자, 요거랑 요거의 공통된 해죠. 근데 요 범위 안에 마이너스 9가 들어있나요? 들어있죠. 그러면은 이거 두 개를 연립해서 나온 해는 뭐가 돼요? x는 마이너스 9라는 해 하나가 나오니까 a가 3은 되는 거죠. 지금 오직 하나만 존재하는, 오직 하나 존재하잖아요. 범위로 안 나오고 이렇게 하나만 존재하면 되는 거니까 a가 3일 경우는 된다.
자, 요거 하나 챙겨놓고, 자, 그리고 이번에는 a가 3이 아닐 경우를 한번 따져봅시다. A가 3이 아닐 경우에는 아까 어떻게 된다 그랬죠? A가 3이 아닐 경우에는 요 경우라 그랬죠. A가 3이 아니면 무조건 이 덩어리가 마이너스 9보다 크다. 그러면은 그게 음수가 나와야 되니까 요 사이값인가요? 그러면 해가 어떻게 나와요? 위에 부등식의 해가 x는 마이너스 9보다 크거나 같고 a제곱 마이너스 6a보다는 작거나 같은 요런 게 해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아래식은 a가 3이 아닐 때, a가 3이건 3이 아니건 해는 똑같죠. 아래식은 어떻게 돼요? 마찬가지로 y에다 0 넣어가지고 방정식으로 만든 다음에 그러면 x절편이 2a하고 2a-16 이렇게 두 개가 나오네요. 이거는 대소관계가 분명하죠. 얘가 더 크죠. 얘가 더 작고 16을 뺀 값이니까 얘가 더 작고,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쪽이 2a-16이고 이쪽이 2a다. 그러면은 요것도 뭐예요? 음수가 나와야 된대요. 그러니까 뭐 요런 x값들을 넣으면 음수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해가 어떻게 돼요? 2a-16부터 2a까지 요렇게 해가 되겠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이제 연립을 하는 건데, 연립을 했을 때 어떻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해가 하나만 있어야 된대요. 겹치는 부분이 딱 하나만 있어야 된대요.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자, 수직선에다가 그려봤을 때, 자, 이 범위하고 이 범위가 이렇게 되고 만약에 밑에 있는 범위가 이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 겹치는 부분 범위로 나오잖아요. 이렇게 되면 안 된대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범위가 겹치고 이렇게 돼야 되죠. 이렇게 돼가지고 자, 요 한 값만 딱 겹칩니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자, 근데 이것도 두 가지 경우가 있겠네요. 두 가지 경우. 이쪽 범위가 만약에 여기가 마이너스 9고 여기가 a제곱 마이너스 6a 이렇게 되는 경우하고, 이쪽 범위가 아래쪽 식에서 나온 해의 범위가 2a 마이너스 16, 2a 이렇게 되는 경우. 그래서 이 값과 이 값이 딱 같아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또는 좀 내릴게. 또는 어떻게? 이쪽이 2a-16이랑 2a고 이쪽이 뭐일 때? 마이너스 9랑 뭐일 때? A제곱 마이너스 6a일 때, 이렇게 될 때 두 가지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요 좌표랑 요 좌표랑 같아지는 경우. 그렇죠. 그러면 위에 거부터 풀어보면은, 자, a제곱 마이너스 6a하고 2a 플러스 마이너스 16하고 같을 때, 이거는 2차 방정식이죠. 풀어보면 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16은 0, 이것도 중근으로 나오네요. a 마이너스 4의 제곱이 0이니까 a는 4 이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요 값이 같다라고 하면 2a가 마이너스 9니까 a는 마이너스 2분의 9 요렇게 나오네요. 요렇거나 요렇거나 아니면 어떻게 될 때? A가 3이었을 때. 아이고. A가 3이었을 때. 그러니까 지금 a 값이 뭐뭐뭐죠? 3이랑 4랑 마이너스 2분의 9였나요? 마이너스 2분의 9는 마이너스 4.5니까 요거랑 더하면 마이너스 0.5고 요거랑 더하면 2.5가 되네요. 답은 5번. 자, 그러면 이제 답을 알았으니까 그냥 끝내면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돼요. 절대로. 다음에 비슷한 문제 나오면 또 틀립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문제를 만약에 틀렸으면은 내가 뭐 때문에 틀렸는지 풀이 과정을 쭉 보면서 내가 어디를 생각을 못해서 틀렸는지, 내가 뭘 빼먹었는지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하고 넘어가야 다음에 비슷한 문제가 나왔을 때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문제에서 풀이 과정을 한번 쭉 보면은 학생들이 놓칠 만한 부분이 쌤이 볼 때는 여기밖에 안 보이는데 a가 3일 때 요거를 놓쳐가지고 a가 3일 때를 생각을 못 해가지고 못 풀지 않았을까. 그런데 a가 3일 때를 보면 a가 3일 때 쌤은 어떻게 눈치챘을까요? 이거 여기 보이나요? 여기 순서 정하다 보면 a가 3일 때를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 a가 3일 때는 이거랑 이거랑 같아지잖아요. 요 값이랑 요 값이 같아지면서 그래프가 요렇게 돼버리고 a가 3이 아닐 때는 무조건 뭐가 크다? A제곱 마이너스 6a가 크니까. 그래서 이거를 따지는 과정을 거치지 않았으면 a가 3이라는 걸 눈치를 못 챘을 텐데, 그러면은 아예 뭐 빼먹고 하고 하는 게 아니라 아예 건들지를 못했겠네. 이거의 순서를 어떡하지 하다가 그냥 끝난 친구들도 있을 것 같고요. 근데 x절편이 이렇게 나왔으면 이 순서가 중요하잖아요. 요것들을 좀 따지는 거를 할 줄 알아야겠다. 그거 말고는 틀릴 부분이 보이지가 않네요. 이게 만약에 문제가 좀 바뀌어가지고 변형을 시켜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문제가 이렇게 만약에 바뀌었어. 여기가 마이너스 9가 아니고 여기가 마이너스 8이 한번 해봅시다. 문제를 바꿔봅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자, a제곱 마이너스 6a가 클지 마이너스 8이 클지, 이쪽이 일단 크다고 놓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넘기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면서 인수분해를 하면은 이렇게 되죠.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보면 A축만 그립시다. 얘가 2, 얘가 4, 축은 3이고 아래로 볼록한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그러면 이게 A축인데 A에다가 이런 것들 넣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 넣으면 양수가 되면서 이 부등식이 성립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어느 쪽이 큰 거예요? 이게 성립한다는 거니까 이쪽이 더 크다. 그러면은 요 모양새가 나오는 거고.
A에다가 2와 4 사이에 있는 걸 넣으면 어떻게 되니까 요 덩어리가 음수가 나와버리죠. 그러면은 뭐 이쪽이 더 큰 거다, 이쪽이 더 큰 거다. 그래서 이쪽이 마이너스 8, 이쪽이 a제곱 마이너스 6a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러면 만약에 문제가 이렇게 나왔다면 경우를 되게 많이 나눠야겠죠. 2나 4를 넣었을 때는 어때요? 2나 4를 넣었을 때는 아까 우리 이쪽 문제에서 뭘 넣은 것처럼, 이쪽 문제에서 3을 넣은 것처럼 또 따로 따져줘야 돼. 그렇죠. 2나 4 넣으면은 이게 또 중근이 되니까 위에 있던 식이 아까 그 3 넣었을 때처럼 중근이 돼버려가지고 그 해가 오직 하나만 존재하고 위에 식만 해서 해가 오직 하나만 존재하게 돼버리니까. 그쵸? 그럼 2, 4 따로 따지고 2와 4 사이에 있을 때 따로 따지고 2와 4 바깥쪽에 있을 때 2보다 작거나 4보다 크거나 요럴 때를 각각 나눠서 따져가지고 문제가 좀 복잡해지겠네요. 근데 뭐 14번 정도에서 그 정도 문제까지는 나올 건 아니긴 한데 어쨌든 그렇게 해도 뭐 식이 조금 복잡해질 뿐이지 풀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 풀이 영상을 본 학생들은 이 비슷한 문제가 나오면 틀리지 않도록 개념들을 잘 정리를 해 두세요. 그러면 이번 문제 풀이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쌤은 또 다른 문제 풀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끝!